안녕하십니까. 저는 은퇴 후 쌍둥아빠로 유튜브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은퇴는 누구나 인생의 큰 모멘트이며 더 알차고 보람있게 삶을 시작하라는 의미로 생각됩니다. 은퇴 후 건강을 위하여 땀 흘려 걸으면서 사진 촬영을 하고 귀가 후 궁금한 사진들을 선별 편집하여 올리는 일이 무척 즐겁고 재미있습니다. 아직 구독을 하지 않으셨다면 무료인 구독을 한 번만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 격려, 댓글의 힘으로 더 유익하고 더 멋진 영상을 만들기에 힘이 되어 노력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칠일 토요일 세종시티투어를 서울역에서 기차로 출발, 조치원역에 도착, 세종시에서 제공되는 버스와 해설사 안내자를 지원받아 투어를 했습니다. 김종서 장군의 묘역을 방문, 장군은 단종대의 충신으로 여러 관직을 역임하였지만 계유정난에 연루되어 아들과 함께 처형이 되었습니다. 그 후 천칠백삼십사 년 영조 이십이 년에 관직이 원래대로 회복이 되고 명정을 받았습니다. 점심 식사는 조치원에 있는 재래시장에서 푸짐하고 맛있는 식사를 하였습니다. 비암사 사찰은 세종시 전의면 운주산에 있는 삼국시대에 창건된 사찰로서 대한불교 조계종 제육 교구 본사인 마곡사의 말사입니다. 이 사찰에는 보물 이 점이 국립청주박물관에 보관이 되어 있으며 국보 일 점이 신라 말기 도선이 중창하였다 합니다. 세종시 전의면 고복리 고복저수지를 관망하면 그 경치 또한 일품입니다. 고복저수지 주변에는 음식점 등이 산재해 있어 미식가들의 입맛을 돋구어 준다 합니다. 주변 마을에는 포도, 복숭아, 배를 재배하는 과수단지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이 영상의 배경음악은 아마추어 인체 하모니카 연주로 나훈아님의 사랑을 삽입해 보았습니다. 이해 부탁드리며 보아주셨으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